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여성가족원 본원에서 주말반 유튜브 1인 크리에이터 과정을 배우고 있는 김정구입니다. 오늘은 동영상을 촬영해서 오늘 수업 시간에 활용하려고 자료를 찍고 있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사진에 동영상을 찍어서 컴퓨터로 옮기는 내용 이라든가 또는 편집하는 거, 뱀믹스로 편집하는 방법을 배우기 위한 과정을 하기 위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실내 전경을 촬영하고 있습니다.